코로나19 예방접종 사전 예약 시스템에 에러 뜨시는 분들에 대해서 유튜브 촬영을 했습니다. 지금 거기 예전에 5월 달부터 6월 달에 60세 이상 사전 예약했다가 사정에 의해서 취소되신 분들 지금 신청하게 되면은 에러가 뜹니다. 이름과 주민번호 넣고 이제 휴대폰 본인 인증을 누르면은 해당 기간 내에 해당하지 않는다라고 그렇게 메시지가 뜨죠. 이런 분들을 위해서 방송을 준비를 했는데요. 질병관리본부의 문의 결과 상담원 이야기는 시스템적으로 문제가 있어서 에러가 뜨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2021년 7월 14일 오후 8시 이후에 다시 예약이 접수가 가능해질 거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그때 다시 한번들 신청해 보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